자, 수요일 이 시간 여러분의 재무 고민 말끔히 해결해 주실 정원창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주 수요일 인사드리고 있는 내 통장 999의 철이 정원창 전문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여러분 정원창 전문가와 함께 여러분의 가정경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제가 상담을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니 연령별 그리고 성별, 직업 이러한 상황 등에 따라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매우 다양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런 점들이 있겠죠.
아무래도 네,
저도 더 어렸을 때는 뭔가 좀 꾸미는 거, 즐기는 거, 뭐 그런 걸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모으는 재미 뭐 이런 걸 좀 알아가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물론 학생이냐, 맞아요.
연령별로 그렇게 그럼 생각하는 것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 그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보험을 준비할 때는 연령별로 그때그때 좀 어떨 것 같으세요?
당연히 다르겠죠.
네.
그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에 당연히 더 집중해서 가입을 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뭐 우리가 뭐 지금 라면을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 면을 먹을 땐 숟가락보다는 젓가락이 필요한 거고, 국물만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젓가락보다는 숟가락이 훨씬 더 좋겠죠.
네. 네, 당연한 얘기 하시네요.
네. <laughs> 아니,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가 뭐 젓가락이 안 좋다고 말할 수 없듯이 그때그때 필요하고 효율적인 보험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라면 얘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당연한 얘기를. 예. 네.
예를.
라면 얘기할 때 기대했는데 숟가락 젓가락 <laughs> 얘기 나오면서 아이 당연.
네. 네.
자, 어쨌든 그래서 맞춤형 가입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누가 좋다 그래서 똑같이 가입을 해도 나는 좋은 거 모르겠다 하는 사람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본인에게 맞는 이러한 맞춤형 보험을 좀 준비를 해야지만 효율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그래서 기본적인 보험의 틀을 지키되 연령별, 상황별로 좀 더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나이에 따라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첫 번째, 어린 친구들. 만약에 어린 자녀를 위해서 보험을 준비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실손 의료비 포함해서 진단금과 수술비를 무조건 보장 범위 좀 넓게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포인트는 갱신형보다는 비갱신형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음.
그 이유는 상대적으로 보험을 통해서 보장받을 수 있는 기간, 즉 시간이 많기 때문에 갱신형보다는 비갱신형으로 해주셔야지만 내가 보험료를 납입할 수 있는 그 기간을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음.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가끔 자녀들한테 갱신형 보험을 가입해 주시는 부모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조삼모사라고 하죠. 지금 당장은 저렴할지 몰라도 몇 년 내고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 내야 되는 거고 나중에는 아예 더 가져가기 힘들 만큼 비싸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녀들 보험은 비갱신형으로 준비를 하자. 이거 기억을 해 두셔야겠습니다.
네, 맞아요. 자칫 잘못하면 100세까지 보험료만 납입을 할 수도 있거든요.
맞아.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학교를 졸업하고 결혼이나 취업을 했다라고 하면 기존 보험을 잘 점검을 해서 기본 틀을 잘 유지하되 보험료, 납입하고 있는 보험료와 진단금을 한 번 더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유는 경제활동을 활발하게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 경제활동에 대한 중단을 위해 보험으로 보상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 시기이고요.
그죠.
그리고 저축의 틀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경제활동을 시작하는 시기에는 내 보험이 제대로 들어져 있는지, 그리고 돈을 모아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보험에서 낭비되는 돈은 없는지 꼭 확인을 해보고 들어야 되는 것만 딱 들고 나머진 저축을 하자라는 거죠.
네.
그리고 저축도 막연하게 하는 게 아니라 계획적으로 전략적으로 틀을 잡아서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앞으로 쓸 돈이 많기 때문에 잘 준비해 주셔야 하고요. 이 부분은. 그리고 결혼 후에 자녀를 둔 가장이 되었다면 역시 진단금과 사망에 대한 부분을 보험으로 어떻게 보장을 받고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자녀가 커서 독립을 하는 시기에는 뭘 체크하면 좋을까요?
네, 자녀가 독립한 시기에는 본인의 보험 중에 연금이나 간병인 보험과 같이 내가 내 호주머니에서 직접적으로 지출이 될 만한 부분을 보험으로 잘 준비하고 있는지를 체크해 주셔야 하고요. 진단금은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해 주셔야겠지만 활발하게 경제활동을 하는 시기보다는 오히려 진단금의 크기는 그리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좀 적어도 괜찮다라는 판단이 좀 되고요.
네.
오히려 간병비 보험과 같은 부분을 좀 준비해 주시는 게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보험을 그동안 잘 준비를 못했다면 앞에서 말씀드린 어린 친구들한테는 어울리지 않았던 갱신형 보험으로 내 보험을 다시 준비하는 것도 일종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자녀도 독립을 했고 자녀를 위한 삶이 아니라 내 미래를 위한 삶, 나를 위한 대비가 촘촘히 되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 근데 이 시기에 갱신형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네, 상대적으로 보험료가 낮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아,
나이가 들면 뭐 나이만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보험료도 올라가죠.
그렇죠.
네, 그러니 일정 기간만 전략적으로 비갱신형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갱신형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이 방법일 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60대에 20년 갱신으로 가입을 한다 그러면 80대까지 보장받는데 보험료는 안 올라가면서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으니까 미처 내 보험을 아직 준비를 못했는데 뭐 좀 나이가 좀 있어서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비싸다 하시는 분들은 어린 친구들한테는 어울리지 않는 이러한 갱신형 보험도 하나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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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음. 그렇죠.
어린 친구들, 그러니까 자녀들한테는 아무리 긴 갱신 기간, 그러니까 뭐 20년 갱신형 이런 식으로 가입을 하더라도 평생 낸다라는 게 이게 얼마나 갱신이 될지 또 몇 번 갱신될지 장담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의 경우에는 길게 갱신 주기를 가져간다면 내가 필요한 나이대까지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 상품이 될 수도 있다.
네, 맞습니다.
이 부분을 잘 알아두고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네. 네. 뭐 한 가지 더 예를 들자 그러면 앞에서 간병인 보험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어린 친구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보험인데 나이 들어서는 필수가 될 정도로 이제는 많은 분들이 찾는 보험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듯 나이 그리고 상황에 맞게 준비해 주시면 보험을 소비하는 데 있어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에는요, 전문가님을 직접 찾아와서 고민이 있습니다. 우리 집 가정경제 이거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하면서 고민 상담을 해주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떤 고민으로 찾아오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얼마 전 외동딸을 출가시키고 이제 아내와 오붓하게 생활하고 있는 50대 후반의 가장입니다. 이제 딸아이도 저희 곁에 없고 아내와 둘이 적적하지만 생활을 잘해보려고 하니 예전에는 하지 않았던 이런저런 생각들을 하게 되네요. 둘의 건강도 걱정이고 우리의 노후 생활도 걱정이고 나름 준비한다고 했는데 그냥 막연하기만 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평소 듣고 있던 돈키호텔에 이렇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재무 상담을 통해 막연한 우리 부부의 상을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은 얼마 전에 따님을 출가시킨 50대 후반 아버님의 사연입니다. 따님이 결혼을 하신 후에 아내분하고 이제 두 분만 남으셨어요. 많이 적적하신 것 같은데 노후도 걱정이 되시고요. 전문가님이 직접 만나보셨잖아요.
네, 직접 만나서 상담을 도와드렸는데요. 시원섭섭하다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보통 그렇죠.
네.
예.
그런데 또 아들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위로를 하신다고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러면서 따님에게도 나중에 우리 둘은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라고 얘기할 수 있도록 이 시점에서 두 분의 보험이며 연금이며 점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좀 하셨어요.
네. 사실 나중에 자녀들한테 기대지 않는다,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게 금전적인 부분이에요.
네, 맞아요.
예, 그런 부분들을 따님이 나중에 걱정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지금이라도 뭔가 점검을 좀 해봐야겠다, 확인을 해봐야겠다라는 건데, 자, 그럼 어떻게 점검을 하셨는지, 어떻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걸 해결해 주셨는지 총체적으로 들어보겠습니다.
네, 두 분의 가장 큰 고민은 연금이었습니다.
노후.
노후에 필요한 연금. 그리고 지금 두 분은 아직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65세에 은퇴를 할 예상으로 좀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남편분은 회사를 다니고 계시고 아내분은 학원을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열심히 사신다.
네, 두 분의 소득은 현재 월 평균 800만 원 정도쯤은 됐습니다.
어우, 적지 않은 소득입니다.
네, 맞아요.
그럼 그동안의 준비를 꾸준히 잘 하셨으면 지금 상당히 많이 모아 놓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네, 그동안 준비를 하고 계셨지만 지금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싶다라고 하셨고요. 효율을 더 높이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아내분의 학원도 힘든 시기가 있었고 대출 상환도 얼마 전에 끝나서 이제야 좀 학원 운영이 플러스로 유지되고 있는 상태여서 이제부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죠.
그리고 그동안 두 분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준비한 목돈도 이번에 따님 결혼자금으로 보태시면서 다 거의 대부분 쓰셨기 때문에 좀 허전한 부분이 아마 이러한 부분들도 있지 않았을까라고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자식된 입장이지만 이게 자식이 참 너무 귀하고 진짜 보물이긴 한데 이럴 때 보면 참 그래요.
네.
<laughs> 뭐 하는 거 한번 쑥 가져가고 막.
네.
예. 평생을 자녀들을 위해 희생하시는 게 부모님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문가님이 오직 두 분만을 위한 대비책을 세워주셨을 텐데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두 분에게 딱 필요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상담을 통해서 도와드렸는데요. 지금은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얼마 남지 않은 은퇴 시기에 필요한 연금, 그리고 의료비 지출을 대비한 건강보험 점검을 중점적으로 도와드렸습니다.
네.
우선 두 분의 연금으로 원하시는 금액은 두 분 합산해서 매달 400만 원을 목표로 하고 계셨습니다.
현재 소득이 800만 원이신데 노후에 400만 원을 원하시면 지금 대비했을 때 50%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400만 원 정도면 두 분이 생활하시는 데는 충분하다라고 저한테 좀 말씀을 해주셔서 이 400만 원 정도쯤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부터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되는지를 궁금해 하셨어요.
어려울 것 같은데 쉽지 않아요. 400만 원이면 적지 않은 금액이라.
네, 맞아요. 지금부터 추가로 준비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동안 준비한 부분 그리고 불필요하게 나가는 보험료부터 점검을 통해서 실현 가능하게 도와드렸는데요.
네. 아.
우선 첫 번째 체크사항은 두 분의 국민연금 수령 예상 금액을 확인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아예 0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모아두신 것도 있으니까 가능하구나.
그렇죠. 네. 남편분은 65세부터 매달 160만 원을 수령 예상으로 잡혀 있고요. 아내분은 52만 원 수령 예상이었습니다. 그러니 두 분은 국민연금만 합치면 약 210만 원이 준비가 되어 있으신 거죠.
아무리 남편분은 회사를 다니시고 계시고 아내분은 자영업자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고 뭔가 좀 상황이 다르긴 하지만 두 분 국민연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네, 맞아요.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우선 아내분은 자영업을 오랫동안 하시면서 국민연금 액수나 기간이 상대적으로 남편보다는 좀 짧고 금액도 적었습니다.
응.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차이가 나는데요.
네.
두 분이 만약에 뭐 행복하게 오랫동안 길게 생활하신다 그러시면은 이 국민연금에 대한 변수가 없을 텐데 만약 남편분께서 먼저 돌아가신다 그러면 이 국민연금에 대한 변수가 생깁니다.
음. 음. 많이 받던 분이 먼저 돌아가시면 전체적으로 받는 연금액이 확 줄잖아요.
네, 맞아요.
어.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유족연금 60%에 30%를 추가한 금액에 30%를 합산을 해서 본인 연금액에 좀 플러스해서 받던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응? 응? 무슨 말이에요? 어.
유족연금 60%에 30% 되는 부분을 본인 연금에 합산해서 받던가 아니면 유족연금 60%와 본인 연금을 선택을 하시는 그러한 방법으로 수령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 중에서 좀 큰 금액을 좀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사연자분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아내분은 남편 유족연금으로 60%가 발생되니까 약 96만 원의 유족연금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160만 원에 60%니까.
네.
네.
그리고 본인 연금은 52만 원이잖아요.
그죠?
여기에 남편분 국민연금과 국민연금의 유족연금인 60%인 96만 원에 30%인 부분 약 한 30만 원 정도쯤을 합치면 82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 남편 유족연금 60%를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그게 92만 원이니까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음. 어. 그러니까 남편분 연금이 160만 원인데 여기서 60%니까 96만 원. 예, 예, 요거를 받으시는 게 더 이득이다.
네네네. 그리고 본인 연금은 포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본인 연금을 일단 포기하고 96만 원을 선택한다라고 하면 두 분이 같이 살아계실 땐 210만 원을 받았어요, 총.
네.
근데 남편분이 돌아가시면서 96만 원으로 반도 안 되는 금액으로 확 줄었어요. 상대적으로 연금이 너무 많이 줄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음.
두 분의 국민연금에 대한 수령 금액 차이가 처음부터 좀 크게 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으로 볼 수 있고요.
음, 음. 아, 네.
그래서 평균 수명이 긴 여성분들 앞으로 개인연금을 준비해 주시면 좋은데 그것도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더욱 필요하겠죠.
음. 음.
본인 국민연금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생겼으니까.
두 분은 이것까지 좀 생각을 못하고 계셨다고 합니다. 사실.
아마 동기분들 중에서도 지금 방송 들으면서 아, 그럴 수 있겠네 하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낸 국민연금을 잘 받으려면 당연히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된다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네.
근데 연금 중에 국민연금이 물론 가장 이득이긴 합니다. 하지만 나중을 생각한다면 개인연금에 대한 부분도 반드시 대비가 필요하긴 하겠어요.
네, 맞아요.
음.
개인적으로 준비한 연금은 혹시 내가 냈던 돈을 다 못 받고 사망했을 경우에는 남은 금액은 유가족에게 고스란히 돌아갑니다.
음.
말 그대로 개인적으로 준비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네.
그래서 아내분 앞으로 개인연금을 준비해 드렸어요.
음.
우선 두 분의 보험 점검을 좀 통해서 보험료와 해지환급금을 바탕으로 더해서 준비를 좀 해드렸고요.
네.
그리고 남편분 연금저축 보험도 활용을 했습니다.
아내분 연금을 남편분 연금저축보험을 활용해서 준비를 해줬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네, 다소 생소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응.
지금 준비할 수 있는 연금의 효율이 좀 높아서 개인연금에 재투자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개인연금이 예전보다는 좀 좋아졌기 때문에 이러한 개인연금을 통해서 남편분의 연금저축보험을 다시 재투자해서 아내분의 개인연금으로 만들어드린 사례인데요.
음. 어.
남편분의 연금저축보험을 연금으로 수령해서 다시 아내분 연금을 가입시키는 방법입니다. 55세부터 수령 가능한 남편분 연금저축보험을 바로 지금 개시를 해서 아내분 연금에 넣는 건데요.
음.
지금은 두 분 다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연금이 지금 당장에는 필요 없겠죠.
그쵸.
네, 이렇게 해서 남편분 연금저축보험 30만 원 수령액과 그리고 보험료를 줄인 비용, 그리고 지금 저축 가능한 금액을 합쳐서 150만 원을 아내분 앞으로 7년 납 개인연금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보통은 생각할 때 지금 경제활동 중이니까 굳이 지금 연금 개시할 필요 없어. 나중에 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게 아니라 나중을 위해서도 마련된 연금액이 너무 적으니 지금 개시를 하면서 받는 연금액을 통해 새로운 연금 상품을 가입을 한다.
네.
그것도 아내를 위한 연금 상품을. 자, 그렇게 해서 연금으로 연금을 다시 준비한다. 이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1차적인 연금에 대한 부분들을 해결을 해드렸고요.
음.
그리고 건강보험은 보험 조정을 좀 통해서 두 분한테 필요한 부분을 보완을 해드렸습니다.
네.
기존의 사망보험금을 좀 줄이고 혈관성 질환 진단금을 준비를 해드렸고요.
음.
그리고 두 분의 간병인 보험 역시 준비를 새롭게 해드렸습니다. 전에는 보장받지 못했던 혈관성 질환에 대한 진단금을 보완을 해드렸고, 그리고 간병인 보험 역시 4만 원대로 두 분에게 나중에 간병인이 좀 필요했을 때 내 돈에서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을 좀 방지할 수 있는 이러한 보험들을 좀 준비를 해드렸는데 오히려 보험료는 15만 원으로 15만 원을 매달 나가는 보험료를 줄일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보장들 그리고 간병인 보험 두 분에게 맞는 보장을 준비를 해드렸고 오히려 여윳돈이 더 생겼고 연금도 준비를 해드렸고 원하는 부분들은 다 터치해드렸네요.
네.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면 두 분의 소득은 매달 800만 원이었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연금을 그리고 의료비 지출에 대한 걱정을 해결해 드렸는데요. 이분들 보험 점검을 좀 통해서 뇌혈관, 심혈관과 같은 진단금과 수술비를 보장을 좀 강화를 했고요. 그리고 혹시 모를 병원에서 간병인 지출을 위한 대비를 한 보험, 간병인 보험을 4만 원대의 간병인 보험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내분의 연금이 남편분의 국민연금이 유족연금으로 바뀌는 시점에는 현격히 연금이 좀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차이가 많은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남편분의 연금저축보험을 좀 수령을 해서 그리고 두 분의 여유자금을 활용을 해서 아내분의 개인연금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앞서 400만 원 정도는 연금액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노후 자금이 매달. 그러면 이 정도가 준비가 된 거예요?
네. 남편분이 퇴직하는 65세 시점에는 남편분의 국민연금 160만 원에 남편분 퇴직연금 55만 원, 그리고 남편분 본인 연금저축 포함해서 매달 245만 원의 연금을 수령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내분 65세 시점에는 아내분의 국민연금 52만 원도 이 부분에 합쳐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아내분이 저희가 도와드린 개인연금을 통해서 67세 되는 시점에는 82만 원을 수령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앞서 연금을 통해 연금을 만든 그거.
네, 맞습니다.
어허.
그래서 아내분이 67세이실 때 국민연금 그리고 두 분의 총연금 수령액은 포함을 해서 매달 38만 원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388만 원, 380만 원.
380만 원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laughs> 네.
그리고 퇴직 시 그리고 학원을 뭐 좀 정리하시는 시점에는 목돈도 있으니까 늦게 준비하는 만큼 이 정도 연금액이 확실하게 준비됐다라는 것에 만족을 좀 하셨습니다.
그치. 물론 여기에는 전제 조건이 붙습니다. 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셔야 됩니다. 사망을 만약에 두 분 중에서 먼저 누군가 하시게 되면 이게 연금액이 확 줄어요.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건강해야지, 건강관리 잘해야지라는 것도 꼭 명심을 해 두셔야 되고요. 그죠? 이런 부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만약에 특히 남편분이 일찍 돌아가시게 된다 그러면 유족연금 때문에 국민연금이 많이 좀 줄을 텐데 두 분의 생활비보다는 뭐 혼자 남게 되면은 혼자 쓰시는 생활비는 좀 많이 줄겠지만 그래도 아내분 연금으로 약 180만 원이 평생토록 나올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음. 음. 음.
이 금액은 전보다 준비를 안 했을 때보다는 2배 이상 높게 측정되어 있는 연금액이기 때문에 그래도 만족을 좀 해주셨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부족하다 싶으시면 나중에 주택연금을 활용을 해서 부족한 부분을 좀 채우실 수 있는 그러한 방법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다시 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음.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정원창 전문가께 도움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12시 전까지는 도움 요청 주실 수 있습니다. 문자창 샵 0999 계속 열어둘 거고요. 도움 신청 주신 분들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